계속 중계를 하려면 광고가 붙어야 되고, 그 광고를 붙으면 안 유명한 애 가가지고 광고 달라 그러면 광고를 줘요? 그러니까 뭐 개그 콘서트에 윤형빈, 아 진짜? 그럼 내가 이번에 광고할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나머지 실력 있는 사람들이 돋보이고 다음에 또 나오면 되는 거지. 그 바보 같은 생각이죠. 그런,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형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아 형이,
네.
<laughs> 편 들은 것 같은데요?
예, 아니 이거는 형이 메인 매치 뛰는 게 맞습니다. 예.
어, 참 옳은 소리를
예, 예, 예.
<laughs> 아, 논리적이네요.
하네.
뭐 아니 뭐 조작 경기든 뭐든 형이 메...
아, 나 자, 이번에는요, 그 얼마 전에 세계를 황당하게 만들었던 세기의 매치.
네. 네.
세기의 매치라고 해야 될까요?
세기의 매치까지는 아니고 반세기로 하죠.
네.
한 명만 세기고 한 명은 세기 보청기 정도.
네, 반세기의 매치. 어. <laughs>
<laughs> 아, 좋네요, 라임이.
예, 예. 이쪽은 이제 이쪽은 세기가 맞고 이쪽은 이제 세기 보청기.
<laughs>
예.
<laughs>
어, 메이웨더 대 텐신.
네.
텐신 대 메이웨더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정말 세계적으로 이렇게까지 웃음거리가 됐나
예. 예.
음.
싶을 정도로 참 기억에 남을 만한 사건이 됐습니다.
아니 맥그리거한테는 뭐 천오백을 받냐 천억을 받냐 이러다가 이번에는 왜 백억에 간 거예요?
음. 놀러 간 거죠. 사실은 진짜로 어떻게 보면 진짜 막 얘기하면 놀러 간 거예요.
아. 예.
물론.
스파 이게 뭐 전적도 안 남는 거고 그 맥그리거와의 경기는 그래도 프로복싱 경기였어요.
예. 예.
그쵸, 그쵸.
오십 전째 경기였고 전적이 남는 공식 경기였고 더블유비씨가 인정한 경기였고,
예.
예.
공인.
예, 이번 경기는 그냥 스파링, 승패도 남지 않고 삼 분 삼 라운드였고 체급도 차이가 일단 커요.
어. 예. 예.
일단 보면.
예.
그러니까 메이웨더는 그래 나 불러주니까 그래 뭐 용돈이나 벌자 하고 일본 관광이나 좀 하고 하면서 간 거죠 그냥.
음. 음.
이런 거 아니야? 왜 우리 개그맨들 그거 있잖아요.
예. 예.
개그맨들이 만약에 지방 공연이 잡혀요. 예를 들면 대구에
예. 예.
음.
지방 공연이 잡히면 가잖아요. 근데 가기 전에 그 지역에 누가 전화를 해요.
예. 예.
그래서 어, 나 이번에 대구 가는데 그 따닥 치고 올 거 없어?
행사.
<laughs> 어,
어.
<laughs> 아, 따닥 따닥.
따닥 치고 올 거 없어? 그
어.
어.
근처에 좀 잡아봐.
예. 예.
이렇게 해서 따닥 치거든요.
음.
예.
메이웨더도 아, 일본이나 좀 갔다 올까?
예.
가면 뭐 할 거 없나? 뭐 이러고 있는데 딱 걸린 거 아닐까?
음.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그 당일날 그렇게 후지산을 가자고 그랬다면서요.
그런 것도 그렇고, 예.
그랬다면서요?
어.
그 전까지 후지산을 계속 가자.
예.
그래서 그 관계자들이 아, 안 된다. 여기 올라가야 된다. 그리고 기자회견에 불렀다.
음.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안 그래도 일본 관광을 좀 가고 싶었는데 그 다음에 인,
네.
겸사겸사.
예, 인스타그램 또 많이 하는 사람들은 인스타그램 하면 뭔가가 또 뭐 건덕지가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재래시장에서 행사 뭐 힙합 듀오 노래를 부르려 그래도 나는 불러요. 왜냐하면 인스타그램 이거 찍어야 되니까 웃기려고. 그러니까 걔는 이제 인스타그램도 찍고 여행 삼아 그 다음에 경기도 무조건 내가 이기는 경기고 용돈도 벌고 뭐 요런 느낌으로 가지 않았나.
음. 음.
아니 근데 그걸 글쎄 모르겠어요.
예.
메이웨더 입장에서 무조건 내가 이긴다고 생각하기에는 텐신도 사실 전적이나 이런 것만 놓고 보면
네. 근데 그렇게 날고 기는 맥그리거도 자기한테 그렇게 박살이 났으니 이제 동양 선수고 체급도 훨씬 떨어지고.
네. 네. 체급이
예.
그쵸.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복싱하고 킥복싱은 완전 거리도 다르고, 왜냐면 감독님이 뭐 스탠스나 이런 뭐 이런 거 다 알려주셨는데
예. 예.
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코빅에 그때 정준하 선배랑 박명수 선배가 코너 들고 코빅에 녹화 뜬다 그랬을 때 사람들은 그냥 재밌는
네. 네.
우와, 어, 기대하고 그랬는데,
사람이니까 우아가 했는데 우리는 내부적으로 이제 예능에서 쓰는 이제 말의 스킬이랑 이제 독서실에 앉아서 코너 짜는 스킬은 또 다르거든요. 애드립도 또 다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은 우리는 오면은 무조건 안 터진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죠.
그 이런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메이웨더는 그 짜서 하는 개그의 거의 신이야.
예.
네.
그러니까 역대급으로 제일 기술적으로도 넘버원이라고 치는
<laughs>
그렇죠.
예.
사람인데 제가 보니까 운동도 안 했어요. 제가 보니까.
예. 그러니까 심현섭, 박준형, 옥동자, 똥치똥을 다 가진 사람이야. <laughs> 빠빠야 뭐 이러고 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을 우리가 간들 어떻게 이기냐고.
레퍼토리가 만 개 있는 거예요. 만.
그것도 신인
개인기가 어.
네.
이제 스무 살 된 이제 개그 시작했던 사람인데 <laughs> 처음에 막 실실 웃잖아요.
예. 개인기 삼십 개 있는 사람을 어떻게 이기냐고. 행사장에서 붙는데. <laughs> 못 이기지. 예.
가드도 안 해요. 이러고 있어요. 그냥 이러고 이렇게 이제 하다가 몇 대 맞습니다.
예, 예. 예.
메이웨더가. 그때 갑자기 세게 해요. 좀.
예.
좀 세게 하는 걸로 봤어요, 제가.
네.
좀 세게 하니까 텐신이 덮어, 자빠졌어요.
예.
네.
맞고.
예.
다운이 된 거죠.
네.
예.
그때부터 그냥, 그냥 끝이죠, 뭐.
어.
그때부터.
그냥 아예 메이웨더 스타일로 아예 안 한 거 아닙니까?
아, 그쵸.
완전 인파이팅.
아예?
할 필요가 없죠.
마이크 타이슨처럼 한 것 같은데.
예, 예. 그냥 들어가서 깨부신 거죠, 그냥.
입주댕이는 계속 이거하고 막 쳐다보지도 않고 이러니까 상대방에서는 뭐 어떤 생각이 들까요? 형 막 경기하는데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딴 데 보고 막 이렇게 하면 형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아, 자존심 상하죠.
예, 근데 얘는 세계 최고야. 아, 얘는 긴장 일도 안 하는구나.
네.
내가 더 주눅 들고 그러지 않겠어요?
음, 그렇죠.
주눅이 엄청 들었잖아요.
예.
텐신이 실제로 저는 엄청 주눅이 든 느낌이던데.
음, 그렇죠.
음.
예.
복싱을 많이 안 해봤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 라스베가스에 이제 기자회견 때문에 한번 갔어요.
네.
예.
네.
라스베가스에 이제 메이웨더 체육관이 있거든요.
예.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훈련도 하고 했는데 스파링을 아마 해봤을 거예요.
텐신이랑
아.
아, 그러니까 텐신하고 그 밑에 급 애들,
예.
아.
메이웨더가 키우는 애들이 있어요.
예.
예, 윤형빈 씨가 이제 개그맨 소극장에서 개그맨 신인 키우듯이
아.
예.
아.
키우는 애들이 있어요.
아니요, 걔들 계속 지금 못 크고 있어요. <laughs> 지금 많이 이제, 예, 전염병 돌아가지고 지금 많이 죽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니 왜요? 지금 다 그래도 코빅에서 활약하는데.
<laughs> 아, 알겠어, 알겠어.
아 근데 그렇게 키우는 애들이 아마 해봤지 않았을까요?
예.
그 갔다 오고 나서 자기가 진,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전에는 스피드로는 내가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는데, 아, 떨린다.
어.
떨린다. 긴장된다.
음. 네.
긴장되지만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데 아마 그 복싱의 차이를 그때 느끼지 않았을까?
예. 아.
이미 약간 많이 주눅 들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아.
절대 그게 그 하면 끝나.
네.
옛날에 승현이랑 오카랑 싸웠을 때
네. 네, 네.
음.
제가 오카를 그 주먹이 운다 때 자, 했었거든요.
네.
아, 상대를
그리고 예, 그리고 또 정환이랑 오카랑 하는 걸 봤어요.
차정환 선수랑.
음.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그거를 이제 방송에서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옆에서 딱 보고 한번 해보면 아, 이 선수가 어느 거리가 약하다, 어느 거리는 굉장히 강하다 이런 게 사실은 딱 나오기 때문에
음.
네.
진짜로 한번 상대의 그 측근이랑 몸을 섞는다는 건
음.
어.
예, 거의 뭐 그냥
근데 이래서 이 정찬성 선수가 얘기해 주는 건데 자기는 이제 상대가 딱 결정되면
예,
네.
비디오를 다 보고 이제 계속 이제 이걸 한대요.
네.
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서 아, 이렇게 하면 아 지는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
예.
네.
음.
머릿속으로 막 이게 에드가랑 할 때 한 달이 걸렸대요.
어.
어.
이기는 방법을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예.
야.
계속 해보니까 안 되는 거지. 그림을
예.
네.
그려보니까.
이세돌이네.
예.
이세돌.
음, 예.
예.
그런데 텐신은 아, 어떻게 했습니까?
예.
어.
딱 아, 아, <laughs> 끝까지 올라가기 전까지 야 이건 안 된다.
<laughs> 올라가기 전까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이제 완전 주눅 들어서 올라가죠.
<laughs> 어, 이거.
어.
어, 답 없네 이거.
어, 이거.
예.
<laughs>
초반에는, 아니, 초반에는 일부러 그 메이웨더가 이제 한번 주먹 던져봐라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
음, 음.
워낙 이제 차이 나니까. 그러고 나서 본격적으로 하니까 옛날에 마이크 타이슨이 여런 데 살짝 걸려도 막 기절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예 기절하고.
음.
텐신이 저는 거기서도 약간 자괴감을 느꼈을 것 같은 게 텐신이 원투를 꽂았나? 원투를 하나
음,
예.
꽂았어요.
음,
근데 너무 미동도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와, 이거 안 되는 거
그다음 막 자꾸 입 이렇게 막
<laughs>
아닌가?
예, 이렇게 하고.
그 체급의 그, 그 차이가 엄청 큰 거죠.
그런 느낌이 거기서 들었을 것 같아요.
일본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야, 매, 예.
체급 차도 크고 텐신이 이 전전 경기에 이제 그 태국 선수를 인파이터 하는 선수한테 약점을 좀 사실 또
네.
음, 보였어요.
보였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그 거리 안에서 그 정도에 하면 뭐 메이웨더
어.
음.
선수가 보기에는 아 이거는 나한테는 뭐 진짜 내가 예, 아니 뭐 그냥
메이웨더도 비디오 몇 번은 봤겠죠? 정 안에서도.
바뀌었죠. 그래도
그냥 한번
예.
바뀌었죠.
봐도 그냥 뭐, 아 내가 더킹하다 하이킥 맞는 것만 아니면 <laughs> 뭐, 뭐 그런 생각으로 사실 가지 않았을까.
음. 음. 왜, 왜 이런 거 있잖아요. 개그 이제 오래 하시면 딱 처음에 딱 보면 개그하는
네.
그렇죠.
스타일 보면 아, 얘는 괜찮네.
아. 예.
예, 감독님도 딱 와서 운동하는 거 처음 보면
알죠, 알죠. 예.
음,
저도 이제 기사 이렇게 딱 쓰는 거 보면 아 얘는 자질이 있구나 이게 딱 보이거든요.
네.
예.
네.
한 번 보면 알겠죠. 메이웨더인데 도사인데 도사.
아이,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근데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걸 부른 라이진 입장에서는
네.
그러니까 자기 나라 선수를 망신시키더라도 일단은 거물급 선수를
예.
음,
데려오자. 그래서
근데 충분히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하나는 라이징 띄우기.
그렇죠.
예.
라이징의 이름 자체를 전 세계에 알리는.
예.
띄우긴 띄웠죠.
음,
예, 띄웠죠.
예.
띄웠고 그다음에 텐신을 어느 정도 더 알리는 대표 선수로서
음.
이거는 죽였죠.
이거였는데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유에프씨, 아니, 유에프씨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게 라이진은 일본 스타일인데 딱 그 스타파이터 다섯 명 안쪽으로 밉니다.
예.
어.
음.
딱 다섯 명.
네.
뭐 예를 들면 옛날에 프라이드 고미, 사쿠라바, 뭐 요시다 이렇게 딱 밀었던 것처럼
네.
네.
딱 자국 선수들 그렇게 밀어요.
네.
지금 라이징은 초반에 첫, 첫 번째 대회 때는 크로카바고 효도를 뭐 이렇게 불러가지고 옛날 향수를 일으키면서 그때 텐신을 소개시켜줬어요.
네.
일본에.
어, 어.
그러니까 얘네들 경기를 보는데 서비스로 텐신이라는 애가 있으니까 한번 봐라 라고 했던 게 이제 텐신, 그다음에 레나 이런 선수들이에요.
네. 네. 여자 선수. 네.
예, 이렇게 이제 밀어줘. 호리구치 이렇게. 근데 이제 세 명이 딱 그 대표인데 텐신이라는 선수는 나이도 어리고 계속 써먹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를 이제 메이웨더와의 경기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가능성을 보여준다면
보자.
어.
성공한 거 아니냐라고 해서 이제 지른 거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충분히.
근데 제가, 제가 보기에는 그 일본 그 문화 자체가 이런 막 그냥 막 이렇게 막 무패로 가는 것도 좋아하지만 이런 좀 그런 이
네. 네. 아,
음,
감성 자극이나 이런 걸, 예.
스토리가 좀 있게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일본 선수들은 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은퇴전 같은 경우 좀 약한 선수를 좀 붙여줘서 뭐 이제 유종의 미를 이제 얻게 거두게 한다 치면 어 일본 선수들은 은퇴한 은퇴할 때 굉장히 센 선수,
음,
뭐 크로카, 반델레이
예.
음, 음.
실바.
뭐 그렇죠. 강한 선수를 해서 예.
그러니까 아예 인생에서 은퇴시켜 버리는 거죠.
<laughs>
아예 보내버린다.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냥 인,
어,
우리 예.
예, 인생의 은퇴, 은퇴를
묻어버리는구나. <laughs>
다신 뒤도 돌아보지 말라라는 식으로.
아예.
<laughs> 사요나라, 사요나라 같은 거죠, 그냥.
예, 예,
너는 거름이 되어라.
예. 인생 자체를 은퇴시켜 버리는.
<laughs> 아니 실제로 그 걸음이 되어라가 맞는 것 같아요. 일본 은퇴식은
예, 예,
음, 맞아, 맞아,
약간 제자랑 붙인다거나
아.
맞아.
요시다 히데코가 나카무라 카즈히로랑 했어요.
예.
와.
그리고 기절하고 울었죠.
네.
그 기절시킨 사람이.
그렇죠.
예.
그거는 이제 타무라 키요시가
예.
어.
아, 다카다 노부히코랑 그러니까 그 둘은 완전 후배 선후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그림을 밑거름이 되라.
예.
사요나라 갈 때 가더라도 걸음 <laughs> 걸음 뿌리고 확실히 가라라는 의미가 강한데.
오, 걸음을
이제 뭐 그런 이제 역경을 엄청
음,
딛고.
밀어줍니다. 예, 엄청 밀어줍니다.
음,
예전에 현민이 시합 때 텐신이 오프닝을 저희
음.
예,
이제 예전 선수가 이제 신일본 거기에서 시합을 뛰는데 오프닝을 텐신이 그때 데뷔할 때였던가 봐요.
메인 뛸 때, 네. 음.
근데 데뷔를 하는데 미트 치는 것부터 다릅니다. 진짜 뭐냐 쟤는 어, 진짜
예,
어.
예, 미트 치는 것부터 다를
<laughs>
예.
정도로 좀 완전 꽂혔어요.
음.
오,
예, 근데 걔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텐신인데
음.
음.
오프닝 선수인데 이 영상이나 이런 걸 엄청 화려하게 틀어줬었어요. 예.
음.
아, 이미 키우고 있는 거군요.
우리나라도 예. 에스엠이나 와이지, 제이와이피에서 나오는 신인들은 뭐 좀 세게 틀어주잖아요. 좀 잘한다 싶으면은.
미트 치는 게 일단 그냥
근데 저는 라이진이 충분히 그럴 수 있으나 텐신이 지, 지는 그림이 뭐 그래도 맥그리거도 졌으니까 뭐 맥그리거 지는 그림 정도 나오지 않겠어?
음.
지더라도?
음.
네.
저는 이제 우리나라 단체들도 그런데 유에프씨 스타일이 있고, 유에프씨도 좀 많이 변질됐지만 유에프씨 스타일이 있고 옛날 프라이드 스타일이 있어요.
네. 음.
유에프씨는 철저한 체급 랭킹제 이렇게 가는 스타일이고,
네.
근데 요새 유에프씨가 약간 그 일본 스타일을 좀 예,
네, 로 바뀌었죠.
그죠. 좀 벤치마킹을
벤치마킹.
바뀌어가고 있죠.
좀 하는 거죠.
그 일본은 약간 그 대표 스타 선수를 앞장 세워서 그들이 이제 메인 이벤트로서 이 전체를 끌고 가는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 이 사이에서 선택을 하는 겁니다.
네. 네.
모든 대회사가. 이제 이제 로드 에프씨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티에프씨 같은 경우는 유에프씨를 쫓으려고 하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못 쫓는 이유는 선수가 너무 없어요.
네. 네. 선수풀이 좀 얕죠, 우리나라.
예. 이 티에프씨의 강점이자 이제 약점 내세우는 건 유에프씨나 빅리그에 진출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지만, 실제로 그런 A급 선수들이 빠져나가면서 공백을 밑에서 바로 채워줘야 되는데
네.
못했죠.
풀이 작다 보니까 바로바로 안 나오는 거죠.
응.
그러면서 약간의 공백이 생기는 게 좀 안타까운 거고,
응.
네.
그 다음에 로드 같은 경우는 저는 제 생각에 한 몇 년 전, 삼, 사 년 전에는 이 유에프씨 쪽으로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런데 선수를 많이 쌓아놨을 때 이걸 활용을 잘 못한 거예요. 너무 많이 대회 숫자에 비해서 선수가 뭐, 너무 많다 보니까 경기에 뛸 기회들이 없어진 거죠.
네.
음.
그러면서 또 약간 흥행도 뭐 그렇게, 그리고 중국 진출도 하게 되면서 약간 이 일본식의 스타일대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음.
예를 들면 지금 권아솔 몇 명을 내세우면서 이제 가고 있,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체급 랭킹제냐 이벤트의 느낌을 강하게 하느냐, 이 선택을 두고 어, 로드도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는 거죠.
그게 뭐 모든 격투기 단체의 고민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스포츠화돼서 이렇게 정말 그 무한 경쟁으로 경쟁 순위 랭킹 시스템으로만 이렇게 가면 사실 이제 가장 조용하고 잡음 없이 어 이거는 스포츠야 갈 수는 있지만 또 화제가 안 되고 또 이렇게 막, 막 이슈되는 경기들만 위로 올리자니 이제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또 이제 문제가 생기고, 예.
그렇지.
그 계속 그런 고민이 생기지 않을까요?
저는 이슈되는 우리나라 지금 시스템으로는 이슈되는 경기를 일단 해가지고 일단은 뭐 살, 뭐 사, 단체부터 사는 게 낫죠.
그러니까 그런 거죠. 제가 이제 메인 이벤트, 물론, 어, 제가 경기할 때 메인 이벤트의 스페셜 매치였어요.
응.
근데 이제 그때 반대 의견은 왜 처음 케이지에 서는 사람이 메인 이벤트로 가냐 라는 반대 의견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음.
그걸 의도, 의식해서 이제 스페셜 매치라는 이름을 붙인 건데, 아니 제가 그, 그걸, 네.
그러면은 아니 그 이거는 뭐 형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격투기 시장이 힘들고 돈 없다는 말을 안 해야지.
네. 음.
맞잖아요. 어, 이- 그래도 이제 그 뭐 예를 들면은 강호동 선배 알면 김종국 우리 가수가 경기를 한다고 해.
네. 네. 우리가 네.
예. 그럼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을 메인 매치로 해야지.
네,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처음 경기하니까 원래대로 오프닝으로 가야 돼. 그거는 그러면은 이거 대회 자체를 열면 안 되죠. 그 자기 체육관에서 너 와서 너 와서 네가 강하다 이렇게만 해야지. 이게 붙이지도 말고.
그러니까 이게 그, 그, 그 두 가지 시스템의 그 빛과 그림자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선택의 문제인 것 같아요.
양면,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럴 거면은 대회에 나와서 겨루면 안 되지.
동전의 양면처럼.
그냥 자기 체육관에서 겨루면 되지. 굳이 왜 티비 출연하는 이 프로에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답답한 거예요. 티비가 계속 중계를 하려면 광고가 붙어야 되고, 그 광고를 붙으면 안 유명한 애 가가지고 광고 달라 그러면 광고를 줘요? 그러니까 뭐 개그 콘서트에 윤형빈, 아 진짜? 그럼 내가 이번에 광고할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나머지 실력 있는 사람들이 돋보이고 다음에 또 나오면 되는 거지. 그 바보 같은 생각이죠. 그런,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형 편을 드는 게 아니라.
네.
아, 형이, 예, 아니 이거는 형이 메인 매치 뛰는 게 맞습니다.
<laughs> 편 드는 것 같은데요?
어, 아, 좀 참으로 옳은 소리를
예. 예, 예, 예.
<laughs> 아,
하네.
예. 뭐 아니 뭐 조작 경기든 뭐든 형이
논리적이네요.
아, 나 지금, 아, 나 지금 감동했어요, 지금.
메인 매치 뛰는 게 맞았어요. 예. 예, 예. 형이 뛰는 게 맞죠, 메인 매치를.
<laughs>
아니, 그, 저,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그런 이슈가 되는 매치가 하나 있고, 그 밑에 그, 그때 당시 최무겸 선수가 이제 타이틀전을 했거든요.
예. 예.
음.
그런 또 아주 실력 있는 선수들의 매치도 있고, 이렇게 잘 섞어서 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파키스탄 선수랑 인도 선수랑 싸워. 누가 관심을 가지냐고. 우리나라 선수가 가니까 관심을 갖는 것처럼 아는 사람이 싸우니까 재밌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미키광수랑 누구랑 싸워봐라, 윤형빈이랑 누가 싸워봐라, 이게 궁금하니까 아니까. 근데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싸우는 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형이 메인 매치 뛰는 게 맞습니다. 아, 예.
아, 예, 아유.
<laughs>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맞아요. 예.
메인입니까 아닙니까? 뛰면.
저는 뭐 당연히 메인이죠.
아, 역시.
예, 예, 메인이죠.
<laughs>
예.
<laughs>
네.
아, 네, 아, 메이웨더 텐신전, 어, 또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아, 이제 결론은 그렇게 났네요.
네. 네.
윤형빈은 메인 매치를 할 만했다.
메인감이다.
네.
메인감이죠. 예.
<laughs> 어떻게 그렇게 굴러갔죠?
진짜로.
의식의 흐름이 정말 희한하네요.
예. 예. 많이, 많이 산으로는 갔는데 어쨌든 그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 또 이교덕 기자님과 함께 하면 우리가 또 이렇게 늘 궁금한 이야기들 아주 속 시원하고 명쾌하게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또 우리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우리 유튜브 조언이라든가 유튜브 청, 또 구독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네. 이번에 만 명 넘읍시다. 조회수.
아, 네.
제가 천 번을 누르는 해서 만 회를 넘는 걸로.
만 넘으면 스포티비 무료권 열 장 쏘시는 거 어떻습니까?
네. 아, <laughs> 예, 최대한 한번, 예, 건의해 보겠습니다.
<laughs> 스포티비 무료 시청권 열 매. <laughs> 아, 예.
야, 이거 벗고 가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이교덕 기자님과 함께했습니다.
<laughs>